어. 아, 너, 너가 해, 너가.
자, 일로 너는 잠깐만 일로 한 줄로 서봐. 여기
그봐, 옷 벗을 때 빨린다니까.
당구장 경기 시작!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
그래, 됐어, 됐어. 우선은
야, 좁혀, 좀 좁혀. 좁혀. 야, 이거 준수 거다, 준수 발. 야, 네 멘트는 발 뻗지 말고. 연결.
춘천 편했을 때, 아, 여기는 이구장이잖아.
연결 또 가. 기현이까지 같이 가줘.
춘천 편했을 때 이노 축구를 하는 거야, 이거는.
가, 가, 정문 꺾어.
오케이. 요거는 이제,
우리 내 뒤에 있는데 이거 그냥 버리고 가면 어떡해.
그게, 아니, 그게 아니라, 이렇게 시키는 거야.
태연아, 쉬운 거 연결.
다른, 어디, 그,
그렇지. 태호, 자신있게. 또 가, 또 가, 또 가, 태호야, 가.
내 팬이 이거 얘는 안 돼, 이거는 못 써.
가, 가. 버릴 시간 없어, 가. 왜 자꾸 버리고 냐고, 진짜. 연결.
그거 다 여기서 정해주니까 그냥 그냥 하면 돼. 걔네한테 그걸 어디 뿌리냐고 물어보면 되니까.
태호, 자신있게, 자신있게.
안 되는데. 그래가지고 숟갈 적어줘. 이제 숟갈도 조금 덜어서 해야 돼. 여기 옆에다 쓰면 되는데 또 왜 빠졌지?
한 번 더, 또, 또. 또, 한 번 해. 나와, 나와, 나와. 이거 나와. 이거 나와.
그 숟갈이 여기는 다 다른 데라면은 그냥 내가 써도 돼.
올라가야지. 쉬운, 쉬운 거, 쉬운 거. 그렇지. 앞으로 해, 앞으로, 태호야, 앞으로 해.
숟갈 넘버 써야 되고
아, 야, 발 말고.
천천히 해야 돼.
앞으로, 앞으로 연결. 그렇지. 또 가, 또 가. 왜, 왜. 이거 보고. 야, 이거 자꾸 왜 버리고 가냐. 그렇지. 야, 뒤에, 뒤에 있는 거 왜 버리고 안 가는 거야. 멘트 역할 있다 그랬잖아. 가. 야, 우리 수비선수 어떻게 하기로 했어? 아, 우리 가슴 앞에 두기로 했잖아. 정미야, 성민이. 그게 어떻게 가슴 앞이야. 좀 굉장히 서서 발끝 말고 나가. 이제 바짝 가, 바짝! 바짝!
앞으로도
태연아, 너가 던지.
옛날에
또 나가, 준상아, 나가. 야, 지우, 지우, 지우야, 그냥 슛, 지우야, 그냥 앞으로 가.
골키퍼 교체할 건데 볼게요. 뭐 앞으로 해. 준수.
쌤, 쌤, 쌤. 선생, 교체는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?
교체 필드 하면 필드를 하면 돼요. 필드 플레이를 하면 된다고 나온다고. 하시면 된다고.
골키퍼도요?
골키퍼는 얘기하시면 돼요.
아, 못 교체한다고? 심판한테 얘기하고 하면 돼. 골키퍼 교체할 때 심판한테 얘기를 해서 경기 중단시키게 해야지. 박서준! 박서준 뛰어올려 네가. 교체가 되는데 골키퍼 교체할 때는 심판이 불어가지고 경기 중단시키게 그래. 본인의 느낌. 충분히 그냥 다스려 다른 얘기하는.
경기 종료 오 분 전입니다.
이거는 뭘
야, 왜, 왜,
본다.
야, 준수야, 왜, 너, 네 거잖아.
막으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
앞으로 해, 지호야, 앞으로 해. 야, 준수 올라. 네 멘트 신경 써. 야, 준수야, 네 건데 갑자기 그냥 멈추면 어떡해. 내밀어. 가, 올라가, 시윤이도 같이 가. 여기 앞으로 해, 지호야, 앞으로 해. Good. 에, 다 진짜 얼어가지고. 앞으로 해, 지호야, 앞으로. 가, 슛.
슈팅까지, 슈팅까지. 에이. 태연이 거. 태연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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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나. 나와, 나와. 태연아. 나와, 나와, 빨리 나와, 빨리 나와. 뛰어나, 일로 와. 태연아, 일로 오라. 빨리 와, 빨리, 빨리. 에이, 준서 맘. 이거, 이거 정모 커버, 정모 뒷커버. Good. 다시 자리 정비, 자리 정비. 자기 정비, 자리 정비. 여기 준수, 그렇지. 준수 이제 여기 공부해, 공부해, 공. 수비 자세, 이제 수비 자세. 앞으로 쳐. 나와, 나와, 슈팅 못하게 나와, 나가. 슈팅 못하게. 정문 뒷커버, 커버, 정문 커버. 나와, 나와. 태우야, 앞으로, 앞으로. 시온이 준비, 시온이 준비. 지호야, 지호야, 공 잡고 주는 것 좀 늦어.
경기 종료 삼 분 전입니다. 삼 라운드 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A구장 춘천 파라스 일 학년 대 일호 축구클럽 일 학년, B구장 에스씨에프씨 일 학년 대 춘천 유나이티드 일 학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나와. 또 가, 시온아, 가. 가. 가라고, 왜 안, 뭐라. 또 가, 태우야, 또 가. 또 가, 한 번에. 또 가, 나와. 지호야, 나와. 아, 자꾸 준수야, 니 거 버리고 막 나오지 말라고. 야, 이거, 시온아, 걸어다녀. 시온이 걸어다녀. 해, 앞에 연결. 시온이 가, 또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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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결, 이제 연결. 또 가, 수비 바로, 바로. 연결, 연결. 앞에 시우가 연결. 가, 지호도 이제 같이 가. 지호 같이. 민표야, 던지게. 민표야. 민표야, 안 내려와. 안 내려가. 준수야, 니 멘, 니 멘트, 준수야. 어, 준상이 준비해. 야, 거기 있으면 어떡. 가, 가, 올라가.
오케이.
야, 슈팅 못하게 바로바로 가라고.
볼. 여기 볼, 여기 볼.
경기 종료 일 분 전입니다.
가, 가, 정문 뒷커버, 뒷커버 준비. 또 일어나, 일어나, 나와, 나와.
아이고.
일어나, 나오면서, 뛰어나오면서. 혼자 손가락 뛰어나오면서.
그러니까.
가, 가, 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
못 멈추고 뭐.
태우 가세요. 올라가세요. 이거 준수 거야. 또 이제 다시 가봐, 가봐, 다시 가봐. 가세요, 가세요. 가, 가, 또 이렇게 지호 어디 갔어? 또 나가, 연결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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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호, 지호, 태우, 반대, 반대, 태우.
박구장 경기 종료, 경기 종료하겠습니다.
자, 보이세요? 자, 회사.
시간 인사하고
왜 인사하고라니까? 인사, 동호가 인사시켜.